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멀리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브라보 마이 라이프 이십 주년을 맞아서 발매한 앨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연말부터 기획을 했고요. 작업을 해서 근 일 년 정도 이렇게 작품이 지속적으로 음원, 씨디, 그리고 엘피, 마지막으로 카세트까지 아날로그 감성을 담아서, 어, 시간 여행을 하는 그런 작품 만들어 봤고요. 음, 특히 지난 칠월 일일에 발매된 엘피 예약 판매 때 그때 많은 성원 보내주셔서 그날부터 일주일간, 어, 아이돌보다 <laughs> 판매 차트 일 위, 인기순위 일 위, 예스이십사 알라딘 점령하면서 티비 뉴스에 그 레트로 감성 회귀, 그리고, 어, 역주행 뭐 그런, 어, 일종의 문화 현상으로, 어, 기사가 다뤄져서 굉장히 감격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그때 그런 일이 있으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 엘피를 구매하신 분들은 그걸 들고 오면은 무료 입장이 가능한 콘서트를, 무료 공연을 만들었고요. 그게 바로 여기 공연장입니다. 이제 십일월 일일 그 박스 세트가 발매가 되는데요. 엘피 그리고 카세트가 합집으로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저희로서는 아날로그의 추억물입니다. <laughs> 그 시간을 뛰어넘는 작품이 어떻게 살아남는가에 대한 그 증거를 남기고 싶었고요. 그리고 어, 시간이 지난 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는 작업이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그, 어, 이 앨범이 주는 의미는, 저희한테 느껴지는 의미는 정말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브라보 마이 라이프가 이십 년 전에 아이엠에프로 힘들었었던 우리 한국에 기운을 주는 음악으로 이 년간, 어, 방송에서 방송 횟수 일 위를 차지를 했었고, 그리고, 어, 영화, 드라마, 라디오 프로그램 뭐 각종 그 브라보 마이 라이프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어, 영상물들이 나오면서 사람들한테 굉장히 힘을 주는 그런 음악으로 기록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나서 코로나로 인해서 또 기운을 잃은 한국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다시 음반을 발표하면서 뭔가 소소한 재미들, 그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래도 지금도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어, 댓글 올려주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저희한테 아, 이 음악을 택한 게, 음악가로서의 인생을 택한 게 정말 감사하다라는 그 확신을 갖게 한 앨범이라서 정말 저희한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면은 이 앨범 작업을 하면서 이거는 그 특히 이십 년 전에 마스터 테이프를 녹음실에 풀어서 몇 달간 새로 작업을 한 앨범이거든요. 근데 그 마스터 테이프를 녹음실에서 딱 풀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그 이십 년 전에 녹음했던 그 시간으로 그냥 돌아가는 놀라운 체험을 했어요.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간 것 같은. 그리고, 어, 눈을 감으면 그 청년 전태관, 김종진이 스튜디오 안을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어, 굉장히 그 음악이라는 게 놀라운 힘을 갖고 있는 거구나. 어, 어떻게 보면은 요즘은 그 메시지를 전하는 음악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어, 상업적인 어떤 산업을 돌아가게 하는 요소의 음악으로 자리 잡은 면이 있는데, 불과 이십 년 전에는 좀 더 순수의 시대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음악 본위의 시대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 걸, 어, 돌아보게 하고 앞으로도 그런 걸 다시 한번 만들어내겠다라는 투지를 불태우게 만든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지금 김종진님 좌우측에 노란색 그 판넬이 하나 보이시죠?
그렇죠?
요거를 좀 소개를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그 패밀리 트리라고 해서요. 여러분께 하나씩 선물을 드렸는데요. 그 이제 이 전 프로젝트의 디자인과 artwork를 맡아주신 허정 씨 뒤에 계시는데, 허정 씨의 아이디어로 시작된 작품이에요. 그 영국의 피트 프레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락 패밀리 트리를 만든 장본인인데, 약 칠십 개 위대한 밴드들의 그 계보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 예를 들자면 뭐 딥퍼플의 멤버가 어디에 마을에서 시작을 했고 활동을 하다가 팀의 멤버가 어디로 나가서 무슨 화이트 스네이크를 만들었고, 거기에 스티브 바이가 기타리스트로 들어왔고, 뭐 스티브 모스가 기타리스트로 들어와서 뭐 어떤 팀이 됐고, 그 팀은 또 어떤 팀과 교류를 했고, 그런 일종의 계보도죠. 계보도를 만들었는데, 우리 한국에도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였어요. 저는 그 역사학과 출신입니다. 그래서 그 실제로 그 제가 활동한 팀에 김현식, 유재하, 전태관이 세상을 떠나면서 저조차도 어떻게 뭐 언제 떠날지 모르는 <laughs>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시-, 살아있는 동안 그 본인의 고증에 기반한 기록이 필요하다. 그런 것들이 또 이렇게 글로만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어, 그래픽 작품으로 돼 있을 때 방송 그리고 평론가의 시각적으로 정리된 패밀리 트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고요. 실제로 이, 어, 상당히 많은 인터뷰 그리고 고증을 통해서 최종 작품으로 만들어주신 분은 영화 기생충 그리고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포스터 만들어주신 김상만 영화 감독이 작업을 했어요. 그분은 그 인디밴드에서 베이시스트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 분이라서 대단히 그 이해가 높으신 분인데, 저는 그 한국 최초의 패밀리 트리가 이렇게 나온 거에 대해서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덧붙여져서 여기에 거대한 패밀리 트리가 완성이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는 그 케이팝이 엄청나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는데 그 꽃의 몸통과 뿌리 음악가를 우리 음악 팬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앨범의 뭐 철학적인 배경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Make, Do and Mend라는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은 이미지가 하나 나오는데 천구백사십 년대 영국 정부에서 당시에 이제 이 차 세계대전으로 피폐한 국민들을 어, 위해서 잡지를 발행을 해요. 간행물을 발견, 발간을 하는데 거기에는 주부들이 이렇게 해진 옷을 아름답게 꿰매서 입는 게 충분히, 어, 가치가 있고 아름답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간행물이에요. 그래서 뭐 무슨 패치를 하고 뭐 그게 이제, 어, 요즘 다시 말하자면은 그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물질적으로 굉장히 넘쳐나고 하지만 그 소비보다는, 아, 그러니까 그 남겨지는 것보다는 사라지는 게 더 많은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만들어지고 그게 빨리 사라지고 결국 사라지는 것들은 쓰레기로 남고, 그래서 버려지는 게 남겨지는 것보다 더 많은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는 make do and mend, 즉 버려지기, 버-, 어쩌면 버려진 것들을 다시 꺼내서 거기에 수선을 해서 다시 우리가 즐길 수 있는 문화를 여러분한테 제시하고 싶었어요. 어, 이제 그래서 사실은 이게 지금만의 생각은 아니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처음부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 지속 가능성, continuity에 대한 굉장한 그 수호자로서 여러분한테 크게 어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한 적은 없지만 지금까지 음악 활동을 했던 거는 남겨지고 그것이 충분히 과거의 것도 가치 있다라는 것을 어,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어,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품을 만드는 데 목숨을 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일 집 앨범을 제외하고는 모든 마스터 테이프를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집 앨범이 없는 이유는 이제 그 어느 날 팔십구 년도로 기억되는데요. 팔십구 년 말 한영애 씨가 저희 집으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종진, 이거 꼭 말해줘야 될 것 같아. 나 앨범 녹음하는데 자기네 테이프 위에다가 내 걸 녹음하고 있어, 종진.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 집 앨범 마스터 테이프가 <laughs> 사라져버렸어요. 가장 마스터 테이프를 보관하기 좋은 장소는 그 녹음실 스튜디오거든요. 온도 습도가 조절이 잘 되고 어디 이동을 안 하니까 거기에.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는 이제 이사를 가도 마스터 테이프를 들고 다니고 그랬는데 한 번, 이게 뭐 에피소드긴 한데요. 삼 집 앨범부터 저희는 이제 미국에서 그 마스터링, 아, 마스터 테이프 작, 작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무거워요. 마스터 테이프라는 게 뭐 한 네 개, 다섯 개 되면은 혼자서 들을 수 없는 정도의 분량이라서, 그리고 그때는 여행 자유화도 없었고 그런 것들을 가져오는데 한국 세관에서 이게 물건이 아니라 여기에서 재생산이 되는 그 가치 판단으로 해서 하게 되면은 뭐 그때 돈으로 얼마가 될지 몰라 몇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세금을 낼 수 있다 그래서 미국의 스튜디오에다가 보관을 했어요. 그러다가 아, 이것도 없어질 수 있다 그래서 몇 년이 지나서 한국으로 갖고 오는데 그게 뭐 하여튼 <laughs> 약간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좀 부끄럽지만 운송료의 문제가 뉴욕에서 바로 보내는 것보다 어떻게 엘에이로 왔다가 이렇게 찍고 <laughs> 한국으로 오는 게 <laughs> 좋다 그래갖고 엘에이에 있는 전태관 씨 친구, 친척 집에다가 놓고 그 오기로 했는데 거기 창고에서 몇 년 머물렀어요. 그러다가 그 집에 어르신이 돌아가시게 되면서 그 마스터 테이프가 유실이 됐어요. 어, 이제 Make Do and Mend 작업은 좀 말이 길어져서 죄송한데요. 그런 철학적인 배경과 재밌는 어, 요소들이 있는 작업이고요. 그, 그동안은 우리가 보관만 해오고 뭐 anthology를 발표한다든지 리마스터링 위주로 작업을 했다가 작년에 저희가 존경에 마지 않는 비틀즈가 그 Let It Be 앨범을 발표를 했는데 Let It Be 괄호 열고 이천이십일 믹스 괄호 닫고라는 앨범을 발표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그게 뭐 많이 알려지질 않았어요. 뭐 또 리마스터링 해갖고 냈나 보다. 뭐 그냥 뭐 음질 좀 좋아졌겠지. 뭐 엘피 매니아들을 위해서 좀 팔려고 뭐 그랬나 보지. 그런 생각이 좀 강했어요. 그런데 깜짝 놀란 게 미국의 그 음악 평론지들이 있거든요. 미국의 음악 평론지들이 뭐 무지하게 많고 지역 평론지들이 더 강하더라고요. 롤링스톤스나 뭐 스핀 뭐 여러 가지 그런 대중적인 것도 세지만 지역 평론지들 음악 그 매니아들이 모여갖고 막 치열하게 글을 올리고 막 포럼하고 그런 데에서 막 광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기적이다. 이렇게까지 해주는 거는 이 사람들이 어쩌면은 뭐 우리를 위해서 태어난 하늘에서 보내준 성자가 아닌가 막 그런 식의 표현을 막 해서 어, 이건 뭐가 있나 보다. 그래서 그 음원을 듣게 됐는데 제 귀에도 조금 다른 정도였어요. 그런데 도대체 이 음악에 미친 이 사람들이 이렇게 광적으로 반응하는 거는 뭐 있나 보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체험을 해보자. 그리고 이 작업을 과감하게 시작을 했는데, 사실 이런 작업은 좀 그 이천이십이 년에 할 수 있는 작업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제작비가 너무 많이 들고 이렇게 다시 만들어서 내는 앨범은 판매가 잘 안 돼요. 신보는 뭐 이만 개, 이십만 개 터지면 그렇게 되지만 이거는 그러지를 못하거든요. 타산이 안 맞는데 그냥 저희가 도, 도대체 이게 뭘까 확인 좀 해보려고 시작을 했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이쿠 싶었어요. 스튜디오에 딱 들어가서 마스터 테이프를 딱 풀었는데 그냥 이십 년 전으로 휙 하고 시간 여행을 딱 하고 우리 앞에 막 연주자들이 걸어 다니고, 지금은 그 대단한 음악 감독이 된 정재일 군이 열아홉 살이 돼갖고 아, 형 이렇게 어떻게 꼽으면 돼요? 뭐 그러고 물어보고 그런 게 막 그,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소리가. 아, 이게 이 외국의 음악 팬들은 도대체 경지가 얼마만인가, 이거를 다 알고 광적으로 그 속에 들어있는 비밀들을 들어 그것까지 듣는 능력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이 참 부럽다. 그리고 서로 교류하면서 나는 이런 걸 들었네, 나는 이런 꿈을 꿨네, 그때는 어땠네라고 말을 하면서 교류하는 그런 문화가 너무 아름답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후배 뮤지션만 말해야 되나요? 아니죠? 예. 저는 그 저희 선배님들과 피처링을 했으면 소원이 없겠다 싶어요. 그러고 보면 그 제가 나이가 들었어도 아직 애인가 봐요. 어, 우리 선배님들의 음악을 아직도 너무 듣고 있고요. 그리고 선배 뮤지션의 영향이 큽니다. 항상 어떤 작업을 할 때 우리 선배들은 어떻게 했을까? 어떤 판단을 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 이제 김수철 형이라든지 김현식 형이라든지 뭐 이장희 형이라든지 그런 분들, 송창식 형이라든지 그런 분들은요, 항상 음악에서 얻어지는 감흥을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반드시 보답이 온다. 예. 아까 말한 거랑 되게 비슷한 건데요. 너희가 음악에서 뭘 남기려고 하지 마라. 그냥 뭐 다 때려 부어라. 가산 탕진을 해도 된다. 그래서 명반이 나오면 너희가 아프다고 하면 그 음악을 들은 병원 원장이 병실을 내줄 거고, 너희가 배고프다고 하면 너희 음악을 들은 식당 주인이 밥을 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생각을 아직도 갖고 있고요. 어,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저희한테 그런 음악 철학을 알려주신 형님들, 어, 김수철 형, 송창식 형, 그리고 어, 송창식 형 말씀드렸죠. 이장희 형. 아, 그리고 정말 같이 하고 싶은 거는 김현식 형. 예, 또 저는 연주자 출신이니까 우리 선배 뮤지션들 이름 없이 수많은 앨범에 연주를 해주셨던 선배님들 같이 피처링해서 멋진 연주 앨범 하나 내고 싶습니다.
시간 관계상 질문 있으시면 끝으로 한 번만 더 받고 없으시면은 그 김종진님 앞으로 계획 간단하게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맺은 말을 하려고 준비해 온 게 있어요. 그 종이만 없어졌네요. 아, 여기 있네요. 헤르만 헤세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예술의 궁극적인 목적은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데 있다. 그것은 예술가에게 더 없는 위안이 된다. 아, 그 살아있는 동안 저는 소비하는 것보다 창조하는 사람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뭔가 버려지고 어, 사라지고 쓰레기를 남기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더 많이 들려지고, 예, 그게 원동력이 돼서 계속 창조의 원천이 되는 메시지와 에너지를 전해지는, 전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이라기보다는 또 우리 선배 뮤지션들의 삶이 저한테 그렇게 전해줬어요. 현식이 형은 병원에서도 병실에서도 같은 환자들한테 노래 불러주고 기타 쳐주고, 마찬가지로 저도 죽는 순간에도 음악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